네, 김성태 자, 운영위원장 발언대로 나와라. 임종석 비서실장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왜 나한테 화풀이 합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 건지 먼저 국회로 가보겠습니다.
임종석 실장이
네.
발언대에 서보십시오. 발언대에 서세요.
예. 여기서도 말씀 가능한데요. 왜 따로 나가야 됩니까?
따로 서십시오.
근데 위원장이 왜 저한테 이러신지 제가 진짜 모르겠습니다. 저 성실하게 오전 내내 답변을 하고 앉아 있습니다.
자료 제출을 하지 않았다는 것은 국회를 무시하는 처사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임종석 비서실장 사, 상당히 좀 당황한 표정이에요.
네.
근데 일단 박민혁 차장 궁금합니다.
네.
왜 이렇게 세웠습니까? 왜 세워서 답변을 시킵니까?
어, 그 위원장만 알 텐데, 김성태 위원장만.
네.
일단은 올해 들어 첫 운영이, 운영위원회인데, 운영위원회가 여러 상임위 가운데 청와대를 소관 업무를 하는 데가 운영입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운영위 위원장이 이제 자유한국당의 새 원내대표가 됐다, 원내대표인 그 김성태 원내대표가 위원장으로 처음 맡은 자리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약간 기싸움 비슷한 것도 필요한 대목이 있어요.
네.
근데 김성태 위원장님 원래 좀 성격이 저런 대목들이 좀 있긴 한데, 그래서 임종석 비서실장이 왔을 때 여러 가지 이제 첫 대면이기도 하고 회의석상에서 그러다 보니까는 약간 이제 자료 제출이 좀 미흡하다라는 이유를 들긴 했지만, 글쎄 보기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약간 가, 과한 대목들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전에 보셨겠지만 임종석 실장도 왜 저한테 이러세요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원래, 어, 상임위 같은 경우에 그 임종석 실장이 앉아있던 그 자리에서 보통 답변을 하게 되십니다. 거기가 일반적으로 통상 답변하는 자리인데,
그럼 거기 서서 답변하는 건 어떤 분들이 거기서 답변하는 거예요?
보고를 할 때 보고용으로 이제 나가서 보고를 하게 돼 있어요.
아.
근데 이게 보고 자리가 아니라 이제 질의응답 시간이기 때문에 거기서 자리에서 답변해야 되는데 굳이 가서 답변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가면서도 겸연쩍게 웃으면서 기분도 살짝 나쁘고, 그래서 일단 위원장이 시키니까 가서 얘기를 하고 들어왔는데 나가서도 별다른 질문을 안 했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오고 나서 또 할 말은 해야 되겠으니까 임종석 실장이 이런 거 왜 저기를 굳이 세워서 저기 얘기하는 도저히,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라고 했더니 김성태 위원장이 그때 얘기를 하죠.
네.
자료 제출을 청와대가 제대로 안 해서 국회를 무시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세웠다.
그럼 그 얘기 먼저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세웠다 그랬더니 임종석 실장이 아, 자료 제출에 대해서 월요일 날 요청을 했기 때문에 시간을 좀 더 달라고 했는데 그것 갖고 그러냐. 저기 세운 거는 나는 잘못됐다고 생각한다. 라고 또 굽히지 않았어요. 그래서 공방이 됐죠.
제가 좀 그 보완 설명을 하면 보통 이제 저 발언석이라고 하는 것은 장관이나 책임지는 사람이 이제 모두 발언 인사를 할 때, 그리고 일반적인 질의는 절대 저기서 하지 않습니다.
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국회를 먼저 들어왔던 임종석 실장 입장에서는 아주 생경한 장면이죠. 일부러 그럴 수 없는 어떤 격식을 통해서 비서실장을 벌세우는 듯한 그런 모습을, 예, 군기 잡는 모습을 할 수 있고, 또 실제적으로 보면 이제 임종석 실장, 물론 뭐 청와대에 있으니까 답변을 하러 나왔겠지만, 국회는 내가 먼저인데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나.
그러니까 벌세우나 군기 잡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
<laughs> 예, 그런 면에서 실제로 보면 좀 어, 특별한 내용 없이 이렇게 격식에 안 맞는 어떤 발언대로 나오라고 하는 것은 그냥 거의 생트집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생트집 같다.
제가 볼 때는요, 김성태 위원장이 이번에 첫 이제 운영위원장이 된 첫 회의예요. 그전에는 정우택 원내대표가 있었기 때문에 네. 정우택 원내대표한테 바톤을 이어받아서 그 당시에 우여곡절이 있었잖아요. 민주당 쪽에서는 운영위원장 잘 내놓으라고 했었던 것이고, 그래서 이제 우여곡절 끝에 김성태 운영위원장 체제 첫 회의에서 청와대 비서실장이 있으니까 아마 제가 볼 때 군기 잡는 것도 있습니다만 내가 위원장이다. 위원장임을 한번 과시하기 위한 가장 보기 좋은 모습을 좀 잡은 것 같은데 국민들이 볼 때는 참 국회의원들이 참 이상한 짓 한다고 생각할 거예요.
아니 지금 이 바쁜 시간에 신경 쓸 것도 많고 하는데 굳이 지금 서서 답하든 앉아서 답하든 그렇게 좀 중요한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많은 분들 분석이 좀 비슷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김성태 의원 하면은 많은 국민들 눈에 딱 떠오르는 게 최순실 국조특위에서 호통을 지르던 그 위원장의 모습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권위를 좀 보여주고 싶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거고요. 자료 제출 얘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이 운영위 내에서 특히 청와대에 대한 불편한 기류를 자유한국당이 갖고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저께는 한국당 의원 백십육 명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지금 사법적인 문제를 삼기 위한 뭔가가 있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이런 제기까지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청와대를 대상으로 하는 기싸움에서 좀 밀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보인 것 같으나 임종석 실장이 또 그대로 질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번에 있었던 운영위원회 자리에서도 아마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항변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이 장면 그대로를 사실 국민들이 보고 있는 거라 국민, 국민들이 어떻게 판단하는지를 보고서는 한마디 한마디를 던지는 게 사실 정치인들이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글쎄요, 누가 더 국민들의 마음을 움직였는지는 시청자들의 몫인 것 같습니다.
임종, 네, 말씀하세요. 시청자들의 몫으로 남겨놓겠다라고 김병민 박사는 얘기를 했습니다. 어제 임종석 실장 참 여러 의원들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받았는데 이 건은 어떨까요? 탁현민 행정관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는데 어떻게 대답을 했는지 잠시 들어보시죠.
청와대가 정리를 못하는 게 있어요. 탁현민 행정관입니다. 고일 때 여중생과 첫 성관계를 가져 그 아이는 단지 성관계를 위한 대상이었다.
탁현민 행정관의 경우에 지금 미투 운동을 통해서 벌어지고 있는 이 직접적인 성적 폭력하고는 좀 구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또 이 거기에 대해서 진심 있는 사과를 했습니다.
국민을 가지고 노는 겁니다, 이거. 그러면 이은택 씨나 고은 씨나 다 옛날 거지 지금 겁니까?
부적절한 것들에 대해서는 또 정도 차이는 정도 차이대로 평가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드디어 이분 오네요. 내일 오죠? 조선일보 사면입니다. 이방카, 트럼프 대통령의 딸 이방카. 누구랑 얘기할까 궁금했는데요. 자, 와튼의, 와튼스쿨 동문입니다. 장하성 대통령 정책실장과 통상마찰을 논의할 것 같다. 이렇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논의할 듯 돼 있죠.
할 듯 합니까?
그래서 오늘 조금 전에 청와대에서 이제, 어, 일정 관련해서 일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소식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이방카가 이제 내일 옵니다. 내일 오는데 문재인 대통령과 내일 청와대에서 만나서 뭐 대화도 좀 나누고 저녁을 합니다. 저녁. 그러니까 김여정은 점심을 했지 않습니까?
저녁을.
근데, 어, 이방카하고는 만찬을 하는데, 그쵸.
네. 만찬이 좀 보통 길잖아요, 더.
그러니까 의미에 있어서 우리도 일반적으로 낮에 점심 먹는 약속과 저녁 만나는 장 조금 다르듯이 오찬과 만찬에서 약간 차별이 있고요.
다르죠.
장소에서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김여정은 본관 충무관이라고 이제 홀이 있는데 거기에서 식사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약간 조금 업무적인 실무적인 차원이라고 보면 이방카 같은 경우에 상춘재라고 있어요.
아,
그 경내에 녹지원이 있고 여-, 뜰이 있고 그다음에 이쁘게 지은 한국 전통 가옥입니다.
네.
이 가옥에서 이제 만찬을 하기로 결정이 돼 있어서 일단은 의정과 관련돼서는 좀 신경을 각별히 쓰고 있다. 그리고 한 문재인 대통령과는 두 차례 정도 만나는 것으로 현재 일정을 조율하고 있어요.
네.
만찬, 그러니까 내일 청와대에 들어와서 만찬하는 것, 그다음에 이제 폐회식 때 브이아이피석에서 이제 같이 그 폐회식을 지켜보는, 일단 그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조금 전에 이제 조선일보가 썼듯 이제 장하성 실장과의 만남과 관련돼서는 현재 일정을 조율 중이다.
네.
아직 확정은 안 된 것 같아요.
아.
일정을 조율 중인데 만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와튼 스쿨 동문 있죠?
예.
그렇죠. 그 트럼프 대통령하고도 동문이어서 지-, 지난해 칠월에도요, 트럼프 대통령 만났을 때도 정말 장하성 실장이 트럼프 대통령 웃겼다.
네. 음. 네.
화제가 됐죠.
그래서 김근식 교수님이 어제인가요? 그 이방카가 와서 별다른 얘기를 안 할 것 같다라고 했는데 통상 마찰 관련해서 얘기를 하면 굉장히 큰 거일 수도 있어서.
예.
그렇죠.
저건 장하성 실장 이야기를 듣는 자리라니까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laughs> 장하성 실장 관련해서도 이제 일정이 조율 중이라니까 통상과 관련돼서 얘기를 나눈다고 하는데 뭐 일정이 나오는 대로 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청와대, 네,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이제 경기를 뭘 볼 것이냐 굉장히 관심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스노보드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방카. 보통 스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스노보드를, 스노보드를 더 좋아해서 스노보드하고 이제 스키 경기를 관람할 것으로 보이고 김정숙 여사와 함께하는 일정도 지금 조율 중이라고 합니다.
네. 스노보드 더 좋아해요. 어. 아, 김정숙 여사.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장하성 실장 얘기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네, 네.
저도 이제 청와대 관계자도 취재하다 보면은 장하성 실장이 영어도 잘하고 굉장히 상대방을 만날 때 유쾌하게 즐겁게 해주는 게 본인의 어떤 목표처럼 생각해서 굉장히 잘 그 유머러스하게 분위기 이끄는 선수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이번에도 뭔가 좀 개그를 준비하고 계시지 않을까.
근데 문제는 진짜 문제는 아니고요.
네. 음.
같이 이제 듣는 사람의 문제는 이제 본인은 굉장히 즐겁게 분위기를 풀어주고 농담을 하는데 그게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 같아요.
네.
근데
트럼프한테는 통했잖아요.
외국 사람한테 통하나요? 몰라. 이방카한테 통할지 모르겠는데 이제 보통 이제 직원들이라서 안 통할 수도 있겠죠.
네.
근데 기본적으로 굉장히 유쾌하고 농담을 잘 하는 스타일인데 일과 관련돼서 얘기했을 때는 이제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르게 굉장히 진지하게 얘기를 하고 뭐 약간 엉뚱한 부분도 있다고 해요. 그 전에 뭐 보고를 받거나 할 때 공식적인 자리인데 워낙 길어지다 보니까 지겹잖아요. 그래서 이 스마트폰의 앱으로 이렇게 종치는 게 있대요. 그걸 따라서 얘기가 길어지면 땡땡땡땡 이렇게 쳐서 그만하게 이렇게 만들고 뭐 이렇게 했다는 일화도 있고요.
땡땡땡땡.
근데 이방카가 온 것은 지금 뭐 우리가 웃으면서 아이스 브레이크 역할을 하면서 장하성 실장이 농담만 해서는 안 될 분위기 같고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엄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분위기를 원만하고 친숙하게 만드는 데는 뭐 그런 역할을 하신다면 그 다음에 정색을 하고라도 통상 문제라든지 외교안 부분들을 분명히 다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겠죠.
네, 그렇습니다. 아마 장하성 실장, 그러니까 분위기는 이렇게 지난번처럼 지난해 칠월에 트럼프 대통령을 만났을 때도 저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말 아이스 브레이킹을 했지만 결국은 지금 그 테이블에 올라올 묵직한 메시지는 정말 간단치 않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그래서 장하성 실장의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만나게 된다면. 그러니까는 문재인 대통령도 굉장히 신뢰를 해서 그 분야에서는 전적으로 좀 일임을 한 상태고 모든 정책과 관련돼서 그렇기 때문에 만나게 된다면 당연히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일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완전히 다른 태도로 뭐 얘기를 한다고 뭐 얘기를 전달해 드렸듯이 뭐 통상 문제에 대해서 뭐 얘기가 나온다면 제대로 얘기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아마도 해결해야 될 건 이런 것들일 것 같아요. 한국일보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트럼프가 던진 통상폭탄에 지금 우리나라 일자리 이십만 개가 사라질 위기라는 겁니다. 이렇다면은 정말 우리가 문 대통령 그리고 우리 청와대 관계자들이 던져야 될 메시지.
혼신의 힘을 기울여야 될 것 같고요. 미국도 십일월 달에 중간선거가 있습니다. 우리도 유월에 지방선거가 있지만 미국 입장에서도 국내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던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걸려있는 건 지엠 철수, 그리고 이 한미 에프티에이가 만약에 재개정이 되기 시작하면서 우리 정부에 미칠 수 있는 파괴력이라는 게 어마어마하다라고 지금 분석이 되고 있어서 현재 올해에만 일자리 이십만 개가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다, 이런 분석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미국과의 관계에서 비롯되는 거기 때문에 경제적인 문제와 안보적인 문제를 함께 섞어서 미국을 설득하는 과정이 분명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임종석 실장의 발언, 지금 미투 운동과 그다음에 탁현민 행정관 건 관련해서는 구분되어야 된다.
네. 굉장히 놀랬는데요. 그러니까 발언 내용이 뭐냐면 직접적 성폭력이 가해진 것과 출판 행위로 부적절한 것과는 정도가 다르다라는 취지인 거잖아요. 하지만 이 출판물이 그러니까 남자 마음 사용 설명서 이걸 비롯해가지고 여러 권의 탁현민 행정관의 전 저서들이 문제가 되는 것은 거기에 여성 혐오를 그대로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성폭력, 우리 사회에 이제 만연한 성폭력은 이 여성 혐오 문화가 개선되지 않는 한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죠.
뭐 사실은 그렇습니다. 탁현민 같은 자가 공고하게 다져놓은 여성 혐오 위에 이윤택 같은 성폭력자들이 실제로 그렇게 행위에 옮기는 거죠. 마치 이 발언이 어떻게 들리냐면은 성폭력이라는 직접, 직접적 형사적 처벌이 가능한 행위로 나가지 않았다면 여성 혐오까지는 괜찮은 거 아니냐. 정말 굉장히 남성 위주의 남성 굉장히 편의적인 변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 가지만 첨언해서 말씀드리면 탁현민 행정관 그 논란이 나올 때마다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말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진짜 성폭력 아니니 괜찮다. 오래전 일이니 괜찮다. 또는 문정부가 성공을 해야 되니 탁현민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참아라. 어, 이 세 가지 말은 여성들에게 너무 많은 피해가 되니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그 아마도 이제 그 임종석 실장의 발언에 대해서 이제 비판적으로 김재희 변호사가 말씀해 주셨는데 탁현민이라는 잘하는 표현은 그냥 이제 제가 탁행정관이라는 말로 이제 직함을 붙여서 <laughs> 순화를 할게요. 여기에 대해서 아마 좀 많은 분들도 분노하는 분들도 있는데 김영주 의원님, 임종석 실장의 어제 대답에 대해서 어떻게 보셨어요?
네. 사실은 이제 뭐 그 김재희 변호사 말씀이 적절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 그 대통령을 대표 대변하는 어떤 비서실장의 역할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여전히 현재의 그 탁 행정관의 문제는 인지하고 있다. 그리고 적절한 시, 시기에 그만두게 할 것이다라는 입장을 다시 천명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어떤 그 답변하는 데 있어서는 실제로 현재 일어나고 있는 부분 일정 정도 현실적으로 피해 당사자가 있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탁 행정관이 진심으로 사과를 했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그 변명 또 답변 이런 부분들은 또 비서실장으로 해야 될 측면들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자리에서 당장 제가 내일 모레 탁 행정관을 그만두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하기 어려운 부분도 또 양해를 좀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청와대 안에서 볼 때 이 탁현민 행정관 문제가 거론된 게 지금 벌써 일 년이 다 되잖아요. 그러면 탁현민 행정관에 대한 정치적 부담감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탁현민 행정관 스스로가 어느 신문사와 인터뷰에서는 곧 그만두겠다고 밝힌 적도 있었고요. 그러면 청와대는 정무적 판단할 때 탁 행정관으로 인한 자기 부담감이 어느 정도인지를 타산해보고, 그리고 또 탁현민관이 탁 행정관이 그렇게 유능하고 필요하다면 탁 행정관이 그대로 자리를 지키고 있음으로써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치적 이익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면 저는 손실, 손실 계산서를 짜줘보면 나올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대차대조표를 까보면 그러면 탁 행정관이 꼭 있어야만 되는 청와대만의 어떤 고유한 장점과 능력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고 그것으로 인한 정치적 부담을 생각해보면 제가 볼 때는 부담이 훨씬 클 것 같은데 앞으로도 뭐 행사 위주로 무슨 대통령의 지지도를 이끌고 갈 수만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저는 임종석 실장이나 우리 문 대통령 스스로가 정무적인 어떤 또 정치적인 판단을 옳게 하신다면 탁 행정관이 이쯤에서 정리를 해주시는 게 스스로 낫지 않을까. 저는 청와대를 위해서는 지금 고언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제 있었던 발언 중에 두 가지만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요. 그러니까 과거의 일에 대해서 좀 구분져야 될 필요가 있고 사과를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보고 있는 탁현민 행정관의 사과라는 거는 공개적인 사과 이전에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한 사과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일단 사과가 있었다라면은 그 부분에 대한 문제가 분명히 있었던 거고, 아, 이 사과가 충분했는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은 사실 임종석 비서실장의 얘기보다는 국민들이 판단하고 있는 거라 거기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 국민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 하나 지적하고 싶고요. 아, 두 번째는 지금 이 문제는 미투 캠페인이 벌어지고 있는 것과 탁현민 행정관의 문제가 좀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고위공직에 있다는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투 캠페인을 통해서 여러 가해자가 사실은 입에 담을 수 없는 행동들을 했고 이 행위는 분명히 탁현민 행정관의 저서의 내용이랑은 질적으로 차이가 충분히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탁현민 행정관이 지적하고 있는 건 특히나 현 정부의 여성가족부 장관까지 나서서 이 문제를 제기했다라고 하는 건 고위공직에 있는 자로서 부적절한 책을 발간을 했고 거기에 대한 인식들이 상당히 입에 담기 어려운 내용들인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련의 상황 속에서 과연 현재까지 그 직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 바람직한가에 대한 고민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직의 엄중함과 무게에 대해서는 한 번쯤 다시 고민해 볼 필요를 던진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는 좀 부적절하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탁현민 행정관 진심 있는 사과를 했다는데 지금 여전히 탁현민 행정관 책은 팔리고 있거든요. 진심 있는 사과라면은 본인이 옛날에 썼던 그런 부적절한 책들은 전부 다 회수해야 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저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번 찾아봤는데 아직도 채, 저기 뭐야 팔리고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마도 이 미투 운동이 이어지면서요, 탁 행정관에 대해서 공격하는 아마 야당의 비판 목소리도 거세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청와대가 또 어떤 선택을 할지도 궁금하네요.